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바로 근성 테스트, 강아지를 쏘지마세요 라는 게임인데요. 이거는 다른 분들도 많이 하셔서 영상을 올리셨기 때문에 다들 아시겠지만 여기 보이는 강아지를 쏘면 안 돼요. 그 말은 즉슨 마우스로 움직이면 총이 자동으로 쏘아지게 되는데 마우스 안 움직이면 된다 이거죠. 그럼 스타트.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돼요. 어차피 강아지가 알아서 가니까. 난나난나나. 2탄. 1탄 쉽죠? 산책 가자, 산책 가자, 산책을 가자. 멍멍멍멍멍. 역시 산책이 최고야, 강아지한테는. 역시. 이제 3탄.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순간 움찔. 아, 그의 영어, 그간의 영어를 해석하자면. 아, 글씨가 안 보여. <laughs> 글씨가 하나가 안 보여. 한번 클릭 뭐시기 어쩌건데. 그냥 광고창이네요. 아까, 아, 왜 멈춰? 아, 멈추지 마. 그냥 빨리 가. 나 지금 너무 갑자기 지금 4탄밖에 안 나는데 부들부들 거리는데. 아, 이거 그냥 근성 테스트가 아니라 그냥 잉여력 테스트 같은데. 어쨌든 여러분들 이거 10탄이 끝인 거 알고 계시죠? 어쨌든 빨리 좀 움직일래? 근데 내가 그래도 강아지 저것보다 잘 그리겠다. 귀엽긴 한데 뭔가 짜리몽땅? 아니, 강아지 하니까 생각난 건데 저는 닥스훈트가 좋아요. 닥스훈트랑 웰시코기, 다리 짧은 것들. 아, Eternal Suffering. 평생 기다려야 된다고? 아, 평생 못 기다리는데 나는. 빨리 빨리 가, 빨리. 이제 다음 탄, 6탄. 아! 공 누가 던졌어! 죽여버릴 거야! 공을 왜 던져! 난나난나나 공을 물고 갑시다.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강아지는 역전이 느리고요. 빨리 빨리 빨리.
아유유, 이제 간신히 7탄. 어! 클릭만 했는데! 아, 내 멍멍이를 죽였어. 안 돼. 3분 46초밖에 못 살았어. 멍멍이야, 미안해. 아, 게임이 너무 참 단순하죠? 그래서 제가 플래시 게임을 하는 이유입니다. 단순하니 재밌어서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게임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
With me one more time.